천삼백팔십 년 프랑스 파리의 도살장 뒷골목, 한 여인이 지독한 체취를 풍기는 신생아를 버립니다. 이 아이는 후에 악마의 후예로 불리게 될 장 바티스트 그르누이입니다. 당시 의학 기록에 따르면 선천성 체취 장애를 가진 아이의 생존율은 십 퍼센트 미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아이는 향수 제조 공방의 노동자에게 발견되며 향기와 악취의 대비가 시작되는 운명적인 순간을 맞이합니다. 천팔백팔 년 삼천 가지 이상의 향료를 구분할 수 있는 천재적 후각 능력을 개발합니다. 당시 향수 제조 기술 문서에 기록된 바에 따르면 일반인은 최대 이백 가지 향만 구별 가능했습니다. 그는 증기로 가득한 공방에서 장미 백송이에서 단 한 방울의 정수를 추출하는 기술을 터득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체취에 대한 집착은 점차 살인적 광기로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천칠백육십 년 그르누이는 처녀의 향기를 채집하기 위해 열세 명의 젊은 여성을 연쇄 살해합니다. 당시 파리 경찰 기록에 의하면 희생자들은 모두 붉은 머리를 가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는 특제 유리판으로 희생자의 몸을 덮고 향료를 응축시키는 엔플레라주 기법을 개발했습니다. 이 방법은 십팔 세기 실제 향수 제조법 중 가장 잔인한 것으로 평가받으며 그의 실험은 점점 더 비인간적으로 변모해갑니다. 천칠백육십육 년 그르누이는 최종 작품 처녀들의 향기를 완성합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이 향수를 뿌린 그는 처형장에서 군중 오천 명을 광란에 빠뜨렸습니다. 그러나 향기가 사라지자 사람들은 그를 산채로 뜯어먹었습니다. 이 사건은 십팔 세기 프랑스에서 가장 이상한 처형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의 시체는 완전히 소멸되었으며 향수 한 병만이 남아 당시의 충격적인 사건을 증언하고 있습니다.